현대 축구는 어떻게 특별한 존재였던 십 번을 소멸시켜버렸나. 등번호 십 번은 오랫동안 축구에서 창의성과 마법을 상징해왔습니다. 좁은 공간에서 공간을 창조하고 결정적인 패스를 찔러주는 예술가 같은 역할이 바로 전통적인 십 번이었죠. 하지만 현대 축구의 전술 변화는 이 십 번의 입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포지셔닝 중심의 전술이 강조되면서 십 번이 주로 활동하던 중앙의 공간도 이제는 조직적으로 관리됩니다. 그래서 많은 십 번들이 자연스럽게 측면 포지션으로 밀려나게 되었고 대표적인 예가 리오넬 메시입니다. 그는 더 이상 전형적인 미드필더가 아니라 창의적인 공격수로 재정의 되었고 바르셀로나는 메시를 포함한 쓰리톱 전술로 유럽 전역의 흐름을 바꿨습니다. 물론 이런 전술은 아름답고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모든 선수가 메시처럼 유연하게 다른 포지션에 적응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. 대부분의 십 번들은 측면으로 가면 자신의 핵심 능력을 발휘하기 어려워지죠. 예를 들어 필리페 쿠티뉴는 중앙에서의 시야와 패싱 능력이 돋보였지만 윙에선 그 영향력이 제한되었습니다. 현대 윙어도 다양한 능력이 요구되지만 여전히 창의적인 패스와 시야는 중앙에서 더 빛납니다. 바르셀로나의 사례처럼 전술적으로 완성된 팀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대부분의 팀에서 십 번의 재능은 낭비되기 쉽습니다. 현재 클래식 십 번의 역할을 계승한 예외적인 사례는 케빈 더 브라위너입니다. 그는 조직적인 팀 내에서 창의성을 유지하며 완벽에 가까운 패스로 상대의 수비를 허물죠. 하지만 그는 전통적인 십 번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시대에 적응한 진화된 플레이메이커입니다. 결국 전통적인 십 번의 마법 같은 장면, 마라도나의 드리블, 호나우지뉴의 노룩 패스, 베르캄프의 터치 이런 것들은 점점 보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현대 축구는 효율적이고 아름답지만 그 과정에서 한때 축구의 예술을 대표했던 마술사는 점점 사라지고 있는 셈입니다. 하지만 전술은 계속 진화하고 언젠가 또 다른 마법사가 다시 등장할지도 모릅니다. 지금은 잠시 뒷마당에 숨겨져 있을 뿐입니다.